안녕하세요. 차를 사는 사람들 차사입니다. 네, 이 차량 여러분 몇 년식인지 가늠이 되실까요? 벤츠 차량인데 이 차량 이천구 년식이에요. 네, 소리가 조금 시끄럽죠? 네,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고요. 외관은 생각보다 너무 깔끔합니다. 일반적인 분들은 어, 수출을 잘 모르세요. 어, 키로수가 이, 이게 한 거의 삼십만 가까이 됐고요. 이 차량 이 정도 되면은 내 차가 삼십만 됐고 이제 십오 년 이상 탔다 하면 폐차를 먼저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 요즘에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폐차보다 무조건 수출을 먼저 알아보시고, 아니면 또 반대로 폐차를 알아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출을 알아보셔도 무관하니까 저희 차를 사는 사람들 찾아주시면요, 금액적으로도 좋고 서비스적으로도 제가 굉장히 자신이 있습니다. 이런 차량들을 가지고 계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 주시고 어, 사진이랑 차량 상태, 사고 유무 이런 거 보내주시면요, 잘 체크해서 최상의 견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